최근 부동산 시장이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10.15 부동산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값이 역대급으로 상승하면서 정부가 일부러 부동산 규제를 이용해 선거 지형을 바꾸려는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집값 폭등과 규제 강화 그리고 정치 논란이 뒤섞인 혼란의 한가운데 오늘은 이재명 정부 부동산 논쟁을 짚어보겠습니다. 1. 집값 급등 그리고 분노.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10월 셋째 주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0.50% 상승, 2013년 이후 주간 기준 역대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문제는 이 상승세가 바로 10.15 부동산 대책 발표 직후부터 나타났다는 점이죠. 정부는 서울 전역과 경기 12개 지역을 규제지역으로 묶고 토지거래 허가제를 확대했지만 시장은 오히려 폭등으로 반응했습니다. 규제 완화가 아닌 규제 강화가 집값을 더 밀어올린 셈이죠. 이에 커뮤니티 곳곳에서는 정부가 대책을 오답으로만 낸다. 정답은 공급 확대인데 왜 정반대 정책만 하냐는 비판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치와 부동산 의혹의 교차점. 특히 온라인에서는 부동산 규제가 정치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이 확산 중입니다. 일부 네티즌은 재개발 지역을 일부러 막는 이유가 있다는 주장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그 근거로는 서울 대선 투표 결과가 자주 등장합니다. 용산 서초 강남 송파처럼 고가 아파트 밀집 지역은 보수 득표율이 높고 낙후 지역은 민주당 강세라는 겁니다. 따라서 재개발이 진행되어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면 지지 성향이 보수로 바뀌기 때문에 민주당이 낙후 지역 유지를 선호한다는 주장이죠. 한 커뮤니티 글은 이렇게 말합니다. 재개발이 진행되면 표심이 바뀐다. 서울은 박빙이라 낙후 지역을 최대한 유지하는 게 민주당 입장에선 이득이다. 이에 공감하는 댓글들도 이어졌습니다. 영호남 발전 속도 차이도 그런 이유 아니냐. 진보는 벽화랑 가로등은 달아주지만 재개발은 절대 안 해준다. 물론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집을 산다고 정치 성향이 변하는 건 단순화된 생각이다. 하지만 여론은 이미 정치가 부동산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고 있죠. 3집 생기면 민주 안 찍어 논쟁. 이 논쟁의 불씨는 과거로도 이어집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정책을 설계했던 김수현 전 정책실장은 자신의 저서 부동산은 끝났다 해서 자가 소유자는 보수적 투표 성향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재개발로 다세대 주택이 아파트로 바뀌면 투표 성향도 달라진다고 적었죠. 즉, 재개발은 표심을 바꾸는 행위라는 겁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도 상계동이 재건축되고 나서 보수가 3대 7에서 6대 4로 역전됐다며 그걸 알면서도 공익을 위해 공급 대책을 내는 정치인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박용진 전 민주당 의원은 민주당은 재건축 지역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며 아파트 밀집 지역이 민주당에 불리하다는 건 과도한 분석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사팬덤 내부도 갈등 중. 흥미로운 건 이재명 대통령 팬카페 재명이네 마을 내부에서도 부동산 정책을 두고 격론이 벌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급을 늘리는 게 정답인데 왜 오답만 내냐. 민주당 의원들 정신 차려라라는 비판 글이 올라오자 다른 회원들은 당신들이 전문가냐, 이재명을 믿고 기다려라라며 맞받아쳤죠. 결국 여당 내부, 심지어 팬덤 안에서도 집값 안정 해법을 두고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5. 여론의 흐름과 미래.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부동산 정책에 대한 부정평가는 빠르게 상승 중입니다. 7월엔 긍정 35%, 부정 25%였지만 9월엔 부정이 35%, 10월 10, 15 대책 이후엔 부정 44%로 치솟았습니다. 야권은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은 문재인 시즌이라며 공세를 퍼붓고 있고, 여권은 오세훈 서울시장의 무원칙한 토지 거래 해제가 서울 집값 폭등의 진짜 원인이라며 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 시선은 단 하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집값은 언제 잡히는가? 그리고 이번에도 정부는 진짜 정답을 낼 수 있을까? 정치와 부동산이 얽힌 대한민국의 민감한 문제. 이재명 정부의 다음 대책은 정답이 될까요? 아니면 또 다른 오답이 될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